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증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드린 바와 같이 다낭성 난소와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초음파 소견을 통해서 다낭성 난소가 관찰되고 그 다음에 여러 증후들이 복합적으로 존재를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그런 경우는 보통 이제 생리, 무월경이나 희발월경, 뭐 일 년에 한두 차례 생리를 한다, 아니면 생리가 거의 없다, 이런 경우. 그 다음에 그런 분들 중에는 대개 이제 비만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비만하게 되면은 사실 모든 병들이 다 생기게 되는데요. 어, 우리 자연계에서도 보면 예를 들어서 어, 벼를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벼가 이 뭐 비료랄지 거름을 굉장히 많이 두어서 이게 이 생장, 성장에만 관심이 있으면 이 생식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겉으로 봤을 때 굉장히 무성하고 크지만 이게 때가 돼서 열매를 맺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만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만하게 되면 이 생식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속된 말로 뭐 마른 장작이 잘 탄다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만은 이 성적으로 굉장히 항진된 사람, 물론 이제 병적으로 항진되면 되지 않겠지만 굉장히 어떤 비거러스하고 이 열정적이고 액티브한 사람들은 이 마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비만하면 이 생리에 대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 몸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 분비에 착란 증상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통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라는 것도 지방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여성 호르몬이 과잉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보통 우리가 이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그 인슐린이라고 하는 것은 당을 쪼개서 많이 써야 되는 것이죠. 근데 비만한 사람들은 이 당을 쓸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인슐린이 자꾸 나와도 이것을 써주질 못하는 것입니다. 그럼 나중에 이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 게 생기고, 그러한 상황이 이제 계속되면 이제 당뇨에까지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경우에 비만이나 이제 생리불순, 그리고, 어, 이런 호르몬, 호르몬 분비에 장애가 와서 여성 호르몬 분비와 남성 호르몬의 이제 밸런스가 깨지면서 이 남성 호르몬, 뭐 안드로겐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 우리가 뭐 남자들처럼 이제 뭐 수염이 난다거나 우리 몸에 이제 털이 많이 납니다. 그 다음에 그러한 털이 이 굵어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또 프로락틴, 어, 호르몬이 또 분비가 돼서 유즙이 나오, 나오지 말아야 되는데 또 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대개 우리가 비만을 치료를 해주면은, 어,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잘 치료가 되고, 어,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되면 임신의 능력이 많이 늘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생리가 제대로 되고 배란이 제대로 된다면 임신을 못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 다낭성 난소증후군, 어, 잘 판단하셔서 한의원에 오셔서 치료를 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